오시나 봐요.
오셨네, 오셨어.
아유, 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
아이, 가만히 있어요. 대구의 자랑 정문찬 씨.
야.
아유, 아유, 못 참겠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이래요.
일로 오세요.
아유, 너는 내가 이제 서른이 되었는데 무슨 또 남자를 소개시켜준다 그래.
너가 몸 좋고 정력 좋은 사람 소개시켜달라고 했잖아.
그래.
한 명을 구했어.
정말로 확실한 거지?
이번엔 진짜라니까. 내가 직접 봤어. 내가 직접 경험했어.
네가 직접 경험하고 나를 주면 어떡해, 이년아.
내가 한번 <laughs> 경험을 하고 보면은 이 같은 공격이 단단하네. 우리 유라 단단한 사람 좋아하잖아.
그럼 나 탄탄한 거 좋아하지?
내가 얼마나 쫄랐는지 몰라요.
근데 왜 너 턱이 그 모양이야? 혓바닥이랑 치아가 없는 할머니 같아.
<laughs> 아니야, 있어.
어디?
많이 없어서 그렇지. 돈이 없어가지고 중간에서 이렇게 소비자 입장을 해줘가지고 진짜 기분이 좋아요.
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씨. 죄송한데 소비자 입장이요?
아, 제가 뭐라고 했지요? 중매자 입장에서 아이고 아이고 공포증이 있어가지고
중매자라고 하시지 소비자 입장은. 야, 환공포증이
이것만 보니까 마음이 심장이 떨어서 말이 허투루 나왔어요. 아이고 왜 이렇게 질질 계세요? 아이고 지금 기분이 어때 랄랄?
너무 긴장이 되고 너무 너무 떨리고요. 저도 모르게 지렸어요. 문찬씨를 볼 생각에 저도 모르게 지렸다고요. 아, 예, 참.
거짓말. 예.
아, 뜨거워라, 아, 뜨거워라. 아유, 뜨거워라. 아유, 후후 불어먹어.
아이고 아이고 쎄그려 버려. 아이고 왜 이렇게 시커먼냐.
시큼하냐고요?
어휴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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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요.
죄송한데 부어도 돼요?
<laughs> 아, 미안해요. 계속 이상한 소리가.
야, 위에서까지 그런 소리 나는 거면 넌 찐이다. 메소드만 인정했어요. 오. 소미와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. 소미님도 유튜브 하고 계시잖아요, 요즘.
구독자 200만을 찍은 지 벌써 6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.
앞으로 무슨 활동을 보여주실 예정인가요?
조금 패션이나 뷰티 쪽으로 좀 선도하는 그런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.
충분히 200만이면 영향력이 있으신 거 아닌가요?
아직이죠.
목표가 몇 만이세요?
다이아몬드, 다이아 버튼 꼭 받고 싶어서.
아, 다단계 하시나요?
아니요. 환공포증이 있어가지고 다른 게 못해요. <laughs> 유라 씨는 구독자가 이제 1200만 명을
제가요? 아, 저는 이제 구독자 1200만 명을 지금 이제 찍었는데, 이제는 솔직히 유튜브에 대해서 <laughs> 욕심은 없어요. 근데 이제 하나의 꿈이 생겼다면 유튜브 구독자가 해외 팬층이 많다 보니까 그 나라의 대통령이 되고 싶어요.
우크라이나 대통령.
네.
오늘 진짜 이 만남 진짜로 청사되게 기도를 하겠습니다.
정말 떨리네요.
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에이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멘.
<laughs> 할머니가요? 다시 한 번이요.
에이멘.
아이맨 이렇게요?
여기 가슴박으로 팍 쳐가지고 림프선 사이를 공략을 해주면은 손이 지질로 올라가요 이게.
아, 우리 그거 아예 옷 입고 했으면 완전 재밌었겠다. 그래가지고 머리 한 5대5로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딱 이렇게.
무슨 두 번이에요?
<laughs> 뭔지 아세요?
그것도 존나 많게 생긴.
저요? 문자 씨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? 좀 디테일하게 얘기해봐요.
수줍어 하면서도 여성스러우면서도 그래도 약간 이런 식으로 겉태를 부리면서 내가 섹시미라 보이면서 팬티를 보여줘라.
수줍어 하면서도 여성스러우면서도
팬티를 보여줘라.
문자 씨랑 결혼을 할 수 있으면 저는 무한을 할 수 있어요. 팬티 끝까지 보여줄 수도 있고.
오늘 무슨 색 입었어요?
아이고야, 그 요즘에 날씨가 조금 쌀쌀해져가지고 거들이라고.
오늘 그대만 입었어요? 아이고 씨발 큰일 나네.
<laughs> 씨발 거요? 기회가
아 그럼 내가 빌려줄까요? 나 오늘 그것만 입고 왔는데.
컴머니? 아이고 탑시다. 뭐 요즘 BJ 하면서 힘든 거 있나요 혹시 소먀 씨는?
사랑 많이 해주시고. 저는 이제 제 자신을 잃어가는 게 가장 힘들지 않나 싶어요.
저도 제 자신을 이제 한 번씩 잃어갈 때 한 번씩 팬티를 보여주곤 해요.
진짜 어떻게 보면은 롤모델이시거든요.
생계형 BJ다 보니까.
되게 제가 많은 것들을 배웠고 거들 그 런칭하셨잖아요.
보세요?
그 브랜드 진짜 애용하거든요. 사람들한테 많은 거들을 알릴 수 있는 그런 BJ가 되고 싶어요. <laughs> 뭐야?
개또라이 미친 것 같아 진짜. 오시나 봐요.
오셨네, 오셨어.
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가만히 있어요. 대구의 자랑 정문찬 씨.
야.
아유, 못 참겠어요. 일로 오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이래요.
아이고, 오늘 이렇게 또 랄랄 씨 오늘 서울에서 엄청 잘 나가는 처자.
안녕하세요.
대구 맞지?
안녕하세요.
한번 담소 한번 나눠봐.
그 세 번째 결혼이시라고. 저는 첫 번째거든요. 제가 64년생임에도.
아이고, 갑자기 미리 얘기라도 좀.
아니, 그래서 세 번 결혼하셨잖아요.
예. 예.
어땠어요?
아유, 잘해. 아유, 존나 잘해.
뭘 잘해? 소미야 할매가 팬티 보여주는 거 좋아하신다 해가지고 살짝콩.
비밀을 얘기하면 어떡해. 그리고 속옷 바꿔 입은 거는 말하지 마.
아, 장난이에요. <laughs>
둘이 어색한 것 같은데 눈빛 교환 우리 그런 거 한번 해볼까?
아유, 남사스럽게 진짜. 아유, 이런 거 잘 못하는데.
먼저 피하는 사람이 팬티 보여주기 할 수 있는 거예요.
아유, 좋아요.
팬티 꼭 보여줘야 돼요.
예.
아니 너무 마주쳤는데 왜 키스를 해?
둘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잘 맞네.
전 어때요? 입맛을 다시면 어떡해요? <laughs>
너만 키스를 하려고 그러면 어떡해.
할 말이 없어서 입을 막아야 될 것 같아서.
아, 예, 오늘 콘텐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이제는 나가요.
나갈까요?
이제는 나가요. 그래.
야무지네.
한번 우와, 여기 좋다.
해주세요.
멋있지?
옆에만 가는 것 같아.
오, 너무 좋은데?
여기에요.
방을 잡아주셔가지고.
황토 7번에서.
7번 방.
오케이, 잠깐 쉬다 가자고요.
예, 당신 박살 나는 거예요.
아유, 문찬씨, 아유, 문찬씨. 내가 쏜다.
그래서 대구 왔는데 멀리 왔으니까 우리 소민 씨가 오늘 이거 많은 우리 소민 씨가 오늘 사는 걸로.
따로.
뭐 잠시만.
해물파전에 김치전까지 나왔고요. 백숙은 좀 걸릴 것 같아요. 예. 와, 간다 간다. 간다 간다.
막걸리 아이가.
마마마마 마술이나.
아우, 맛이 죽인다.
야,
야,
한 잔 더, 빵!
예, 좀 있을게요. 여러분.
빵! 당신의 눈동자에 한 잔. 마치나.
<laughs> 이 새끼 취했다. 뗐다. 이 새끼 취하면 뗀다.
안 취했다니까.
<laughs>
차려! 마, 들을게.
와, <laughs> 너 진짜 비율 좋다. 13등신 같아, 이 등신아.
아, 배가 너무 불러. 동동주랑 막걸리가 맛있긴 한데 배가 너무 터질 것 같아요. 아유.
야, 너 일로 와봐. 야!
네가 알잖아. 내가 미리 존나 마음에 안 들어.
오지마. 오지마. 어우, 어우. 아이가, 무트 아이가.
아, 이거 가라 하와이.
어우.
아이!